안녕하세요. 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출애굽기 강해 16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4장 8절에서 12절 하나님이 모세를 보낸 증거 세 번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전 동영상에서 살펴본 내용은 하나님이 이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죠. 그죠? 모세를 콜링을 하신 다음에 그 사명은 뭐냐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아들을 예수로 하라. 그가 그들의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건져낼 자임이라. 그게 모세를 통해서 지금 이제 성취되는 그림으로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이미 애굽에서 한번 나왔죠. 모세가 애굽에서 나왔을 때는 이제 예수로 죽었다가 그리스도로 이제 태어나서 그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지금 다시 자기 백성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선과 악이라고 하는 그 율법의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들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구원 사역은 결국은 외견적으로 보면은 모세가 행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모세와 함께하는 모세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 그리스도 말씀이 결국은 구원을 성취한다. 이제 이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런 차원에서 이제 모세에게 미리 먼저 세 가지의 증거, 표적을 지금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한 거예요. 내가 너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렇게 건져낼 거야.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쯤 되면은 눈치를 좀 채시는 게 마땅한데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세 가지 증거는 결국은 육신의 예수가 율법의 예수로서 이 땅에 와서 구원을 이루는 그것과 정확하게 일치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표적은 결국은 십자가 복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첫 번째 표적이 뭐였어요? 모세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땅에 던지는 거였죠. 그러니까 그 지팡이가 뭘로 변했어요? 뱀으로 변했어요. 그리고 다시 그 뱀꼬리를 잡으니까 이게 다시 지팡이로 돌아왔단 말이죠. 그럼 이 지팡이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게 땅에 던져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는 예수의 모형인 거예요.
그게 뱀으로 변했잖아요. 그죠? 그 뱀은 결국은 율법의 예수를 뜻하는 거거든요. 이해되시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온 예수. 동산 중앙에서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의 선악과 나무로 곡해된 그 하나님의 말씀. 아담과 하와를 꼬드긴 것이 결국은 뱀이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온 그 진리를 호라오하지 못하고 율법으로 곡해한 거잖아요. 그죠? 그 그림이 보여지는 거고, 근데 결국은 그 뱀이 뭐냐면 지팡이라고 하는 진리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 내가 진리로 내 백성을 끌어낼 거다. 이거를 보여주는 게 첫 번째 사역이었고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왔잖아요, 예수가. 그죠? 두 번째 표적이 뭐였어요? 손을 품 안에다가 넣었다 빼니까 이게 나병이 걸렸어요. 그죠? 그랬다가 그런 나병이 걸린 손을 다시 품에다 넣었다 빼니까 나병이 치료가 됐단 말이죠. 그죠? 예수가 정확하게 모세처럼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을 받은 후에 율법의 산성으로 올라가서 진리를 선포하죠. 그죠? 구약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곡해되었던 십계명을 진리로 풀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율법의 산성에서 내려오자마자 가장 먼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행하는 표적이 뭐였어요? 다 귀신 들린 자 쫓아내고 나병 환자 치료하는 거, 병든 자 치료하는 거, 열병 치료하는 거, 그죠? 이게 결국 뭐예요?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매어 있는 자들에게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왜냐하면 산상수훈에서 이미 율법을 진리로 풀어줬으니까. 그 말하는 성전이 되는 율법의 예수가 율법으로 표적으로 하나님 나라 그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준 두 번째 표적까지였어요. 근데 못 알아먹었죠, 거기까지. 그죠? 못 알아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Then, 자, 한번 볼게요. 출애굽기 4장 8절 9절입니다. Then the Lord said, if no one believes either of these miracles, Take some water from the Nile River and pour it on the ground. 앞에서 두 가지 표적을 다 보여줬는데도 그들이 이 표적을 믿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표적을 통해서 진리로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율법을 통해서 진리로 넘어가야 돼요. 예수가 오셔서 사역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온 예수 그 자체가 첫 번째 표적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예수 자체도 표적이라는 얘기예요. 겉 껍데기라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가 와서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하는 두 번째 표적을 통해서 또 하늘나라 복음을 전했는데 못 알아먹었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표적이 뭐냐? 나일강에서 물을 떠다가 땅에다가 쏟으래요. 그러면 나일강이 의미하는 게 뭐냐? 저주의 바다. 이게 뭐예요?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이잖아요. 그 율법을 땅에 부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the water, 그 물이 will immediately turn into blood, 피로 변할 거래요. 물이 피로 변한다. 딱 떠오르는 거 없어요? 어? 물세례, 성령세례. 그러니까 결국은 율법이 진리라는 얘기잖아요. 피는 생명을 뜻해요. 자, 첫 번째 표적, 두 번째 표적을 보여줬는데도 못 알아먹는다. 그들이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온 예수가 이적과 표적을 보여줬는데도 그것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지 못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표적은 뭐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는 눈에 보이는 표적이 아니라 뭘로? 직접 그 마음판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그 마음판에 그 신비의 계명을, 율법을 심어주는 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래야 진리로 넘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지금 물이 땅에 떨어지면서 피로 변했다고 하는 것의 의미. 이제 그 말하는 성전으로서의 율법의 예수가 우리와 함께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는 거예요. 하나의 밀알이 되어 그 밀알이 이제 땅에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밀알로 말미암아 수많은 생명을 낳게 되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십자가 아래 하필이면 수많은 여자들이 모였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여자들의 이름이 다 마리아야. 쓴물. 이 쓴물이, 나일강의 쓴물이 블러드, 피로, 생명으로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 표적이 그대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한 알의 밀알이 이제 땅에 떨어지면 그 한 알의 밀알이 수많은 생명을 낳게 되는 거. 율법이 깨지고, 응? 율법이 사랑, 그러니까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거짓 증거하지 마라고 하는 온 율법이 결국은 진리로, 응? 진리의 기둥으로 세워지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로 태어나는 것, 새하늘과 새 땅으로 태어나는 것. 그게 마지막 표적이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건져낼 거야 라는 것을 지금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장면이란 말이죠. 이해되셨나요? 그죠? Moses replied. 근데 여전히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I have never been a good speaker. 저는 말을 잘 하지 못해요. I wasn't one before you spoke to me and I'm not one now. 여호와 하나님께서 제 앞에 나타나시기 전에도 그랬고 그리고 지금도 저는 말을 잘 하지 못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I am slow at speaking and I can never think of what to say. 그런 제가 가서 뭐라고 말을 하겠습니까? 또 여전히 발뺌을 하는 거예요. 자신이 없어서. 이게 무슨 의미냐? 모세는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도 공부를 했지만 40년 동안 바로의 궁전에서 율법을 철저하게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율법을 완전하게 이해를 했단 말이에요. 마치 율법학자 바리새인들처럼. 그리고 광야로 나와서 광야에서 다시 40년을 훈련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는 능통하지만 아직은 그것을 진리로 풀어낼 수는 없는 단계예요. 그런 의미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어떻게 가서 진리를 전하겠습니까? 어떻게 가서 그리스도를 전하겠습니까? 이렇게 여전히 이제 주님한테 때 아닌 때를 쓰는 거죠.
그랬더니 11절에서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But the Lord answered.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Who makes people able to speak? 누가 응? 너로 하여금 응? 말을 할 수 있게 하는 거냐? 누가 사람들로 하여금 말을 하게 하는 것이고 or who makes them deaf or unable to speak? 누가 그들을 응? 귀머거리 벙어리로 만드는 거냐? Who gives them sight or makes them blind? 누가 그들을 보게 만들고 누가 그들을 장님으로 만드는 거냐? Don't you know that I am the one who does these things? 그것을 하는 이가 나인 줄을 너는 왜 모르느냐? 갑자기 생뚱맞게 이런 말씀하세요. 무슨 의미냐? 내가 너를 보내는 것은 보내는 거지만 결국엔 가서 복음을 전하고 각 사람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는 것은 결국은 나야. 내가 하는 거야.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너와 함께 가는 내가 하는 거다. 그런 의미로 지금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더불어서 너는 이제 이후부터는 세상에 대해서는, 세상 말에 대해서는, 세상 풍조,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대해서는 네가 눈이 멀고 귀가 멀고 말 못하는 벙어리가 돼야 된다. 응? 그래야 내가 너를 통해서 진리를 전하고 진리를 말할 수 있는 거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네 뜻대로 네 고집대로 네 생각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려고 하지 말아라. 응? 율법으로 세상 풍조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똑같은 말로 그들을 이끌어내려고 하면 그들은 절대 거기서 나온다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를 믿고 나에게 위탁을 해라. 너의 입을. 그럼 내가 너의 입술을 통해 그들에게 진리를 전할 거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now go, 이제 가라. When you speak, 너가 가서 말을 전할 때에, 그러니까 즉 복음을 전한다는 의미겠죠. 그죠? 복음을 전할 때에 I will be with you. 내가 너와 함께해서 and give you the words to say. 네가 할 말을 내가 주겠노라. 그러니까 너의 입술을 통해서 결국은 내가 말할 거야. 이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진리를 전하면, 우리 입에서 진리가 나오면 그것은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말하는 걸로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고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분별이 정확하게 되죠. 누군가가 복음이라고 말하는데 잘 들어보니까 복음이 아니라 뭐 교훈, 윤리, 도덕, 세상 풍조, 잘 먹고 잘 사는 법, 뭐 세상 사는 지혜, 뭐 돈 버는 법, 뭐 정치, 경제 이런 거를 복음이라고 전한다고 하면 그거는 말 그대로 그자 자체가 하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근데 누군가가 설교라고 복음이라고 말을 하는데 진짜 진리의 복음을 말한다. 그러면 그것은 그 사람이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있는 성령이 그의 입술을 통해서 진리를 말하는 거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언제 이루어지느냐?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완전히 죽어서, 다나토스로 죽어서 그 육신의 예수와 함께, 율법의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물이 피로 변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그 우리 안에 감추어졌던 땅에 쌓여져 있었던 보화가 그 껍질을 벗고 바위 틈에서 갈라져서 밝히 그 진리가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쌓여있던 보화가 이제 하늘에 쌓여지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비로소 이게 생명의 말씀, 생명의 진리가 되어 각 사람 안에 성령으로 임해서 그 죽었던 각 사람 그 땅, 메말랐던 그 땅에 생명이 잉태하게 되니까 이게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나일강에 물을 떠다가 땅에 부으면 피로 변할 것이다. 요 표적의 의미. 그래서 정리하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보여주신 세 가지 표적은 결국 예수가, 즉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온 그 예수가 어떻게 진리로 세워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들을 구원하는지 그 그림을 그대로 보여준 거고, 그것은 결국은 내 안에서 일어난다. 여러분들 성도 각자 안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깨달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딱 다시 한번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온 곳, 동산 중앙에 있었던 그 생명나무, 근데 그게 선악과나무로 곡해된 거죠. 이것이 결국은 나중에 생명나무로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살아있는 혼에 존재했던 여러분이나 저, 율법으로서의 예수가 생명을 주는 영, 비로소 진리, 생명나무로 태어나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창조되는 그런 그림이 세 가지 표적의 의미인 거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